이어서 계속 모델링을 해보겠습니다. 여기를 모델링 해보겠습니다. 처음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좀 어려운데 시행착오를 하도 많이 해가지고 아주 쉽게 가르쳐 드릴게요. 얘를 Q를 눌러서 여기 Smart Apply를 눌러줍니다. 됐죠? Smart Apply라고 이렇게 안내 문구가 나옵니다. 이 상태에서 슬래시 요것만 딱 보이게 해놓고 탭 Face 이렇게 이면을 선택하고 Shift 키 누르고 이면을 눌러줍니다. 면 두 개를 눌러주라는 뜻이에요. Q 여기 Section to Boolean 이거를 눌러줍니다. 클릭. 그 다음에 이렇게 두께를 좀 두껍게 해주세요. 한 이 정도면은 됩니다. 클릭. 그 다음에 밀어주세요. 그럼 이렇게 깊이로 이렇게 파고 들어갑니다. 되게 신기하죠? 처음에 이거 보고 와, 이거 너무 신기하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얘를 이렇게 움직이다가 Alt 키, T키 눌러서 N-gon 이렇게 해서 자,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그러면 CT 마우스를 좌우로 왔다 갔다 해보면 이 두께가 조절이 됩니다. 한 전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. 스페이스바 이번에는 여기서 이렇게 하겠습니다. 스페이스바 이번에는 여기서 이렇게 스페이스바 마지막으로 이렇게 한 다음에 스페이스바. 잘렸던 부분이 다시 복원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이것도 굉장히 신기하더라고요. 네, 이런 형태입니다. 지금부터가 굉장히 중요해요. 그대로만 따라하면 고생 안 합니다. 얘를 선택하고 Q, Shift Bool이라고 되어 있잖아요. 이거를 컨트롤 키를 먼저 누른 상태에서 얘를 클릭해 주세요. 자, 여기 이렇게 세로로 엣지가 되어 있는 요거를 선택한 다음에 얘를 H키를 눌러줍니다. 또 하나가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 생긴 거. 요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N-gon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잘라줍니다. 탭 밑으로 쫙 내리면 네, 이렇게 잘라집니다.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클릭. 얘를 한번 보면 이렇게 잘렸습니다.
Q, Ever Scroll. 그러면 좀 전에 잘랐던 커터가 나오죠. Shift 키를 누르고 얘를 선택합니다. 그 다음에 Alt X 하면은 이 origin point가 이 object의 중심이 되는 부분에 여기 위치해 있죠. 그래서 얘를 눌러주면은 반대편으로 정확히 대칭 복사가 됩니다. 얘를 선택하고 30, 이렇게 해서 색깔을 좀 바꿔볼까요? 네, 이렇게 하고 얘도 조금 색깔을 바꿔줄게요. 네, 자, 되게 쉽게 했죠. 네, 저는 이거 해결하느라고 한 이틀 걸린 것 같아요.